보살 개경 법망경에서는 심지 법문품이 가장 첫 번째 사십팔 경계하고 십중대계하고, 여기도 이제 허가열에 부처님이 성불하시니까 그 심지가 마음 땅이죠. 보통 평상시와 달라진 그러한 상태죠. 그러니까 어제 이런 말이 나와 있죠. 치성 정각이라. 처음으로 정각을 성취했다. 육 년 고행 끝에 부처님이 도를 깨달은 치성정각. 그러니까 팔만 대장경에서 치성정각은 오직 화엄경뿐이죠. 화엄경에서 처음 성불하신 직후에 활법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 이제 땅 이야기가 나옵니다. 땅. 땅이 내나 부처님이 성불하신 부다가야 그 땅도 땅이지만은 깊이 깊이 관찰해 보면은 심지법문이라 마음 땅이라요. 땅이 마음 땅인데 그게 이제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첫째는 총현 지체, 땅의 자체를 총괄적으로 통틀어서 땅의 자체를 밝힙니다. 금강으로 땅이 되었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그 말이 총연 지체라요. 지체뿐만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뭐가 있냐면은 지상이 구덕이라. 땅 온양이 덕을 갖추었다. 지상 구덕. 모양상자요. 요건 최상용 그 상자. 땅의 자체가 그야말로 부처님의 침지법문 그 불덕을 갖추었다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땅 위에 여러 가지 장엄을 갖춘 거, 지상 지상 구엄이라. 엄이란 말은 화엄경 하는 그 엄이니까 어, 뭐냐면은 그거지 이제 장엄, 장엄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제 저 밑에 보면은 이제 그거 나오죠. 저 밑에 가면은 부처님의 실력으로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거인 결용이라. 원인을 들어서 부처님의 그 인지, 인행, 그 인덕을 어, 거인 결용이라. 인을 들어서 그 묘한 작용, 그 용을 맺는다라고 그런 말을 청량국사가 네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어제 이어서 부처님께서 처음 바른 깨달음, 정각을 이루셨다. 그 다음은 그 땅은 견고하리라. 부처님이 성불하신 그 자리가, 그 기지가 견고해서 돌과 흙으로 모래로 된 것이 아니라 금강으로 되었는데 가장 묘한 보배 바퀴와 여러 가지 훌륭한 꽃과 깨끗한 마니로 장엄하게 으리으리하게 꾸몄으므로 온갖 빛깔들이 그지없이 끝없이 그 말이요. 그지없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지금 가보면은 부다가야가 그냥 이런 땅이라요. 우리가 보기에는 땅이고 부처님이 앉아 계셨다고 하는 것이 화강석 돌로 사각으로 된 돌 넓적한 요 앞에 상석보다 조금 크지요. <laughs> 그런 걸로 되어 있지만은 여기에서 지금 서술한 부처님이 그 길상초, 길상초라고 하는 그 풀이 있죠. 길상초를 깔고 그 땅 위에서 어, 앉아서 육 년 고행을 하셨잖아요. 길상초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머리카락처럼 생겼는데 파랗고 보들보들해요. 그것 가지고 방석처럼 사용하기가 참 굉장히 좋죠. 땅이 축축하고 땅이 차갑더라도 길상초 깔면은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해요. 그러지만은 거기에는 이제 금강으로 되었다는 거예요. 그 땅은 그냥 모래와 돌이 아니라 금강. 금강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 굉장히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 금강 반야란 말이 나오죠. 현장법사 그, 어, 대반야경 육백 권 중에 오백칠십칠 권에 해당된 것이 금강반야경. 우리 조계종 지금 소의경전이죠. 육조단경하고 금강반야를 상징한 거라요. 그런데 보석 중에 황금, 백금도 값진 보석이지만 다이아몬드가 최고 아니요? 다이아몬드를 내가 금강이라고 표현하죠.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한 게 금강산 일만 이천 종. 그건 어느 나라에도 없어. 우리나라도 법기보살이 계시는 그 산이 금강산 아니요? 금강산이 저런 봉우리가 일만 이천 봉이요.
보통 열 개, 뭐 스무 개, 삼십 개 잘해봤자 백 개 정도 되면은 대단하다고 하는데, 금강산은 일만 이천 봉이니까 우리나라 산이 축복받은 산이다. 그래서 중국의 저런 유명한 인걸들이 천하 문장 아주 대가들이 예를 들면 소동파 같은 이는 금강산을 굉장히 찬미하고 구가를 했어요. 보고 싶어서. 원생 고려국가야. 원컨대 고려나라에 태어나서 고려거든. 그때 나라는 송나라 때는 우리나라가 일견 금강산이라 한번 금강산을 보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시를 지은 게 있어요. 소동파가. 그리고 우리나라 그 시인들이 말하기를 평생의 시는 금강산을 아끼어서 시를 쓰지 않았었는데, 어? 시도 금강 불감시라. 이제 막상 금강산을 와서 시를 쓰려고 보니까 시가 금강산에 이르러서는 불감시라. 감히 시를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이조 때라 금강산 마하연이나 유점사에 계시던 스님이 서울 장안으로 왔었어요. 대감집에. 대감은 요즘 장관 아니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장관하고 대감님하고 알아가지고 하룻밤 유숙을 하는데, 대사는 금강산에서 왔다니까 금강산 좀 설명 좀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장관찜 대감, 어, 판서찜 했지만은 금강산 못 봤던가 봐. 그래서 그 스님이 한참 있다가 하는 말이, 도저히 금강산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대감님이 직접 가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 말이 참 명담이죠. 그런데 저 반야를 금강과 같다는 비유로도 설명하고, 금강반야는 감산대사 같은 이는 금강불교신이라고 해서 금강법신을 그냥 금강이라는 다이아몬드 비유가 아니라 바로 금강법 자체로, 진리 자체로 이렇게 감산대사는 금강경 결의에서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렇게 하는 분은 또 특수하죠. 그래서 능엄경이나 다른 경에 보면은 간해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발심 수행을 해서 요게 간해지가 있고, 애욕을 떠나서 그야말로 청정 범행을 어, 수행할 때가 욕의 간해지라. 욕이란 말은 애욕이죠. 욕의 간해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십지보살 넘어서서 미륵보살처럼 다음에 곧 성불할 그 십일지에서는 금강간해라고 능엄경에 나옵니다. 말을 간자요. 주역에서는 건괘라고 해서 팔 괘나 육십사 괘에서 최고지만은 여기서 이제 능엄경에서 처음에 수행할 때는 요게 간해지고 십진 이전에, 그리고 십지를 넘어서서 십일지가 미륵보살처럼 다음에 성불하실 그 단계에서는 금강간해라고 해요. 여기다가 이제 지자를 더 붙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지가 불교에서는 많이 쓰이죠. 그 땅이 견고해서 금강으로 되었다는 거. 그래서 금강간해지라고 하는 것은 왜 간자를 썼냐면은 부처님이 되면은 대자대비 대의대사가 완전히 굉장히 윤택해서 윤활유처럼 모든 중생을 다 적셔주는 그러한 어, 힘이 있지만은 아직까지 성불하기 이전은 근본 모내가 좀 남아있거든. 무명이. 그래서 간자를 쓴 거예요. 말을 간자로 본 거죠. 그래서 저 부설거사나 모두 다른 그 스님들은 그런 말이 있죠. 간해는 아직까지 공부가 조금 미비한 거예요. 간해로는 미릉 면생사라 부설거사 같으니 어, 그런 시에 이런 말이 나와요. 말라빠진 마른 지혜로는 마를 간자요. 건조하다는 건이라고도 하고 간이라고도 하죠. 건조한 거. 마를 건자라고도 하고 마를 간이라고도 발음은 두 가지로 해요. 말라빠진 마른 지혜로는 능히 생사를 면할 수 없다는 그런 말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간해지가 아직 성불 못했기 때문에 별로 좋게 평을 안 해요. 그러나 십일지만 되어도 대단하지요. 그거 못 되어서 불행하지. <laughs> 십일지 보살만 되어도 대단한 거지만은 조사 설문에서는 사리불 살조하거든. 부처도 죽이고 조사도 죽이는 그런 가풍이 있기 때문에 십일지 보살, 미륵보살과 같은 그런 간해지도 아직은 생사를 면하지 못했다만, 생사가 변역생사가 있고 또는 분단생사가 있는데, 아라한들은 분단생사, 목숨과 몸, 신명에 관한 생사는 아라한 경지에서 멸진정을 성취했기 때문에 그 분단 생사는 초월했어요. 딴 얘기가 자꾸 나오네. 그래도 진도가 적게 나가더라도 나에 대한 이 설명을 듣는 것이 더 엑기스가 사실상. 이런 책을 그냥 여러분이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분단 생사는 소승, 아라한도 분단은 몸은 형단이 있고, 형단, 형체, 형단이라는 뜻이고, 또 수명은 분한이 있어. 백 년을 살든 칠십 년을 살든 팔십 년, 분한이라는 의미죠. 그러나 이제 대승 보살의 경지에는 분단 생사는 초월했지만은 변역생사가 있다는 거예요. 변역생사, 요 바뀔 역자로 봐요. 변할 변자. 변역생사라는 것은 근본 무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 땅 지상에서는 물이 흘러가는 게 보이지 않지만은 땅 속에 지하수는 흐르고 있죠. 안 보이더라도. 그와 같이 미세유주가 좀 남아있어. 근본 무명, 업상, 전상 같은 게 삼세, 육추 그 삼세 중에 미세하게 마음이 흐르고 있어. 보통은 모르지. 부처님의 경지에서 보면은 미세유주가 있는 거예요. 등각보살도. 그렇기 때문에 미세한 마음이 흐르는 의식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유주가 바로 생사 아니요. 마음이 자꾸 윤회하고 생사하는 것은 유주라. 마음이 흘러가는 게 있어. 흘러가는 게 완전히 없어져야 정멸이, 멸이, 뭐야, 생멸, 멸이 정멸, 유락이죠. 정멸이 아직 못된 거라. 열반을 번역할 때 정멸이라고 번역하죠. 열반경의 사구게가 재행이 무상시 생멸법, 생멸, 멸이 정멸, 유락하죠. 정멸을 증득하지 못했으니까 그래.
그런데 그 땅은 견고해서 금광으로 되었다는 것이 바로 이제 부처님이 성불하신 그 자리가 모래와 돌과 흙이 아니라 금광으로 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불교 경전에 보면은 보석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금은 칠보가 나오죠. 금강경에는 칠보 같은 건 많이 나오는데 그것보다도 보석이 굉장히 좋은 것, 그런 것이 더러 있어요. 능가도 보석으로 해석하는 말도 있죠. 능가내나 어, 세이론 그 저 스리랑카의 능가산, 그것도 보석이고, 그건 이제 바로 어, 금광보다 더 수승한 것으로 이렇게 설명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어떤 것도 보석이냐면은 수능엄, 수능엄도 또 보석으로, 보살들 이 관 쓰는 게 수능엄 보석으로 된 관이라고 그렇게도 또 설명한 데가 나오죠. 그래서 금광만 보석이 아니에요. 금광 외에도 수능엄이나 능가나 어, 또는 여의주 많이 많이 보라고 나오죠. 그것도 다 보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보배로 단기가 되어서, 많이라는 말이 범어로 많이인데 여의주라고 여의보라고 합니다. 많이 옴 많이 반매옴 할 때 그 많이, 강화도에 가면은 마니산이 있어요. 그 천제단 뭐 백 개 정도 올라가면은 단군 아 뭐야 천제를 모셔서 제사 지내는 뜻과 같이 되는, 밥 나오라면 밥 나오고 떡 나오라면 떡 나오고 돈 나오라면 돈 나오고 비가 날이라면 비가 날이고 그러한 것이 뜻대로 돼요. 여의보라고 번역하죠. 이 만이라는 말이 여의주관에나 많이 주라. 부처님 사리가 아, 중생의 복전이 되죠. 여러 중생들이 부처님 사리에 공양하고 예배하고 염불하고 하면은 그 공덕이 말할 수 없어요. 불법이 세상에 에, 존재할 때는 그렇게 되고, 정법, 상법, 말법 다 지나서 불법이 없어진 것. 석가여래가 탄생하기 전에는 인도가 외도 그것이 저 인도 철학만 배우고 인도 민중들을 지도했지, 석가여래 나오시기 전에는 가섭 불법이 다 없어지고 어, 그야말로 참 허벌판이죠.
인도 사유가. 그러다가 석가여래 부처님이 탄생하심으로써 바라문교 같은 거, 힌두교가 전부 다 불교의 혜택을 입게 되었지요. 그와 같이 이제 부처님의 존재, 불법이 존재할 때는 부처님은 사리로 그대로 계시다가 불법이 없어지면은 그 사리가 변해서 마니주 된다는 거예요. 여의주. 그러니까 부처님이 몸에서 나온 사리는 불법이 없어진 다음에도 중생에게 큰 이익과 혜택과 복덕을 주는 거예요. 용이나 용왕, 제석천왕이나 대범천왕이나 저 마니를, 손오공도 많이 여의봉 많이 주아뇨? 마니봉. 그것 가지고서 뜻대로 신통을 자재하게 행사를 해요. 그런데 부처님이 그 성불하신 그 자리에 그 땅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금강으로 되었는데 꽃과 모두 깨끗한 마니로 장엄했다고 했죠. 마니로 장엄한 것을 구체적으로 또 설명합니다. 마니 보배로 당기가 되어서 항상 광명을 놓고 아름다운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무슨 스피커처럼 소리가 나요, 거기서. 당기란 말은 뭐냐면은 높이 저 깃, 깃발 같은 거 세우는 그게 당기라요. 지금 당기는 볼 수가 없지만은 옛날 고찰에 가면은 철간대 있지요, 철간. 당간 지주라고 그러죠. 어? 당간 지주가 내놔 그 당기라. 깃발 같은 거 높이 세우는 그 장대같이 간대간자죠. 당간 지주 이렇게 쓰던가요? 맞는가요? 지, 지주? 지주죠, 그렇게 아마. 당간 지주는 마곡사 같은데 뭐더 법주사 같은데 더러 나와요. 당기. 글자가 맞게 써졌어요. 당간 지주. 지자가 뭔 지자?
열십자 밑에 또 자.
어?
열십자 밑에 또 자 아닌가요?
뭔 지자?
열십자 밑에 또 또 자.
열세 자 밑에. 아, 지서 주임할 때, 어? 지서 옛날 경찰서 파출소가 지자죠. 당간 지주. 그렇게 높이 이렇게 육조 스님의 당간 지주 그 깃발 거기 이제 법성사에 처음 가셨는데 행자로 그런 오조 스님한테 법을 받고 난 다음에 십오 년 동안 보림을 하시다가 법성사에 가서 보니까 법성사 절 앞에 당간지주가 있거든. 당기가. 그 깃발이 막 날리고 있어. 두 스님이 유교돼요. 한 스님은 바람이 움직인다 하고 한 스님은 깃발이 움직인다. 두 분이 말이 다 맞지. 육조 스님은 행자로 가만히 듣고 있다가 나도 거기서 한마디 하면 됩니까? 라고 하니까 말을 해봐라 하니까 스님들 두 분이 한 분은 바람이 움직여서 깃발이 저렇게 움직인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한 분은 깃발이 움직인다고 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불시 풍동이요 불시 번동이라 육조단경에 나오죠. 그래도 바람이 움직였다는 것이 깃발이 움직인 것보다 조금 낫죠. 그러나 육조스님은 두 가지를 다 말씀하신 거예요. 다 부정했어요. 바람이 움직인 것도 아니고 깃발이 움직인 것도 아니다. 그러면 뭐가 움직였냐니까 육조스님 이제 답이라. 요건 다 부정이고 스님들, 스님들을 인자라고 그랬지. 인자 심동이라. 스님들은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근본이지 사실은. 마음이 눈으로 보고 마음이 움직여서 깃발이 움직인다. 바람이 움직인다. 그러나 바람이 안 불면 깃발이 움직일 수도 없죠. 바람 움직이는 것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바람이 불었더라도 깃발 움직이는 것이 보이지 않았으면 깃발이 움직였다고 할 수도 없잖아요. 이 두 가지는 말단이요. 근본은 심동이라. 그래가지고 그 인종법사가 열반경 강의하다가 그때 대중들이 그걸 보고 눈이 휘동거리면서 다 놀래는 거예요. 세상에 저런 더벅머리 총각이 와서 그런 말을 하니 자기들도 공부를 수십 년간 절에 했어도 그런 말을 못하는데 감히 노행자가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인종법사 그, 그 말 듣고 혹시 저 동산사에서 황매산 동산사에서 오조스님에게 의발을 받은 분이 영남지방으로 갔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는데 혹시 당신 아니십니까 하니까 그때는 이제 인연이 되었기 때문에 의발을 내놓고 내가 과연 오조 홍인대사의 의발과 법을 받은 분이라고. 그래서 거기서 개받고 이제 거기서 육조 스님이 이제 그때로부터 빛을 발하게 되었죠.
항상 광명을 놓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며 보배로 된 그물과 향과 꽃과 영락들이 두루 드리워져 있단 말이에요. 그 당간 지주에 그냥 뭐 깃발만 있는 게.